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제주 폴개협동조합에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비슷한 크기의 수국들이 심어져 있는 모습 함께 즐감해 주세요.
여러분, 여기 폴개협동조합 수국밭은 정말 수국밭이네요. 입장료 따로 없고요. 지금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여기 나무에 밤새 찬 이슬처럼 내린 아이들이 비인 듯한 안개인 듯한 어, 는개가 내려서, 제주도는 이렇게 농장에서 키워서 전 지역을 수국 만드는 데 일조하는 것 같아요. 음, 차가 들어올 수 있군요. 차를 이렇게 가지고 올까? 장화를 갈아 신었어요, 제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찍어도 너무나도 멋스러운 수국 아이들입니다. 만개가 될 무렵의 색상들이 또 변하고 예뻐요, 수국들은. 수국은 그냥 그 자체로도 색깔이 계속 변하거든요. 어, 비슷하게 색깔이 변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여러 색깔이 섞어져서 꽃을 피웁니다. 이렇게 큰 꽃으로 피워내면서 오랫동안 개화를 하고 있다는 것도 또 매력적인 것 같죠. 여기도 보면 이게 산수국이에요. 산수국은 워낙 키가 커서요, 여러분. 그냥 키가 크고 이렇게 많이 자라는 아이인데, 낮게 좀 자르고 싶다 그러면 묵은 줄기도 상관없어요. 묵은 줄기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자르시려면 옆에 새 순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묵은 줄기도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에 젖은 수국의 모습이 차분해 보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 영상 중간에 찌지지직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양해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정말 조용하네요. 새소리밖에 안 들려. 제가 산속으로 운전을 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도 상당히 조용한 곳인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남국사하고 어, 종달리 수국길을 걸었잖아요. 약간 전혀 <laughs> 느낌이 그 다른 느낌이 나요. 어떤 느낌이냐면, 남국사는 전체적으로 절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주절주절 수다 떨면서 다니기가 약간 약간 민망했어요. 조용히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혼자서 막 주절주절 떨기가 약간 그랬어요. 그리고 이게 종달리 수국 같은 경우는 도로가에 있잖아요. 도로가에 있다 보니까 자연미는 너무 좋았어요. 제가 또 그 바다 풍경으로, 여기는 산속이거든요. 근데 거기 종달리는 또 바다 풍경과 어우러진 수국 꽃밭이 아주 어, 멋들어졌죠. 그런데 이제 자동차가 다니니까 위험하기도 하고, 자동차를 운전을 하면서 드라이브를 하면서 보고 가는 맛은 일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자동차 매연에, 자동차 매연에 늘 노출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얼마나 뭐 깨끗한 모습을 가지고 있겠어요. 그렇지만 오늘같이 이제 장마 시작되면 또 한번 이렇게 몸을 한번 쫙 씻어주고 씻겨내고 너무 시원할 것 같아. 그 아이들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아, 참 좋겠다. 너네들 장마가 와서 참 좋겠다. 이런 시 하나 넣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숨겨놓은 깊은 한숨 풀어낼 수 있어 참 좋겠다.
지금 보고 계시는 수국은 꽃잎이 구경이 아주 작죠? 작은 아이들이 모여서 큰 그 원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여기 폴개 협동조합은 수국밭 외에도 블루베리 농장, 감귤 농장, 체험 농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한번 방문해 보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